무슨 얘기를 하다가 말았죠? 아, 뭐, 뭐 괜찮습니다. 그보다는 제가 지금 방금 쓴 이야기가 훨씬 더 재밌을 겁니다. 어떤 극장에 수많은 예술 애호가들이 모여서 어, 무슨 작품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마다 한마디씩 떠드는데 그 중에 한 사람 예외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바로 이반 일리치 체르디아코프. 국가공원관리부 소속의 관청에서 말단 공무원 노릇을 하고 있는 이반 일리치 체르디아코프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단 한 가지 열정을 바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연극 구경입니다. 이반도 물론 승진과 출세에 관하여 희망과 야망을 갖고 있으며 그를 위해 오늘도 열심히 아주 많은 일을 해나가고 있죠. 그리고 그는 잠시 그런 삶에서 떠나 인생의 커다란 즐거움을 만끽하기 위해 오늘도 이 로스토브의 작품 수염난 백작 부인의 개막 첫날 저녁 공연 가장 좋은 자리 두 자리를 예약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도 신나고 가슴 뛰는 일이 벌어졌으니 공원관리부 최고 책임자인 미하일 브라셀로프 장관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각하. 저 각하.
어, 뭐라고?
각하, 전 이반 일리치 체르디아코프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이지 큰 영광입니다.
내가 자네를 알던가?
아, 저는 바로 각하께서 담당하고 계신 공원관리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하를 위해 일을 하고 있는 셈이죠. 숯불가의 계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수고하네. 숯불에 잘 가꿔주게.
와,
음.
카카, 제 아내가 인사를 드리고 싶다는데요. 네, 제 아내입니다. 체르디아코프 부인이죠.
안녕하세요, 장관님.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사모님, 제 아내 체르디아코프 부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어, 네, 처음 뵙겠어요. 네, 자, 장관님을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저 제 아내 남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요, 잘하십시오, 카카.
아, 그럴 글쎄.
이런 기회를 얻게 된 게 기뻐서 신바람이 난 이반 일리치 체르디아코프는 느긋하게 의자에 기대어서 수염난 백작 부인을 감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는 장관과 아는 사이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말하자면 어... 친해졌다고도 할 수 있는 셈이죠.
아유, 귀여워. 잘해보자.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아무런 예고도 없이 기척도 없이 마른 하늘에서 내려치는 날벼락같이 이반 일리치 체르디아코프는 몸을 뒤로 크게 제쳤다가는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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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헤이! 아니, 더럽게! 진짜. 아유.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니야, 괜찮네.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게.
네? 별게 아니라니 그럴 리가 있습니까? 진짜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제가 이런 실수를.
아, 진짜 왜 이리 호들갑인가. 괜찮다니까. 걱정하지 말란 말일세.
아니, 제가 어떻게. 카카, 제가 목을 닦아드리겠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야만 제가 좀.
아이, 괜찮다니까. 대체 왜 이러는 건가?
어, 아, 하지만 제 침이 튀어서 카카 머리가 온통 침투성인데요. 정말이지 아주 죄송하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이지 이놈의 지청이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어우, 씨.
제가 이미 잡아보려고 했을 때 이... 아, 죄송합니다. 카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럴 제가
에이, 참.
이 아무리 아무리 연극을 보려 해도 이반의 머릿속에선 그 방금 전 생각이 떠나가질 않았습니다. 바로 아무런 생, 생리적 현상인 재채기 단 한 번이 그의 머릿속에서는 점점 커져서 마치 적군을 향해 발사하는 대포의 소리처럼 크게 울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방금 전 그 악몽 같은 순간을 한 장면 한 장면 아주 느린 속도로 끊임없이 되풀이하고 있었습니다.
아!
아, 카카, 죄송합니다. 아.
에휴, 무대 좀 깨끗이 쓰지.
아, 훌륭해. 아주 재밌어. 아, 연극 아주 재밌는데?
네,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아주 재밌었어.
정말 재밌었어요.
음.
아주 좋았습니다, 연극.
음.
저 실례합니다, 카카.
어, 누구지?
접니다, 카카. 체르니아코프입니다.
어, 조심해요. 그거 아까 재채기 한 사람이에요.
아, 이제 또 안 할 겁니다. 제 책임 다 했어요.
네, 안 해요.
그나저나 밖에 날씨도 쌀쌀한데 혹시 감기라도 드실까 걱정돼서 그렇습니다.
이보게, 아직도 그 걱정인가? 아, 그건 우연히 일어날 수 있는 사고였어. 어쩔 수 없지 않은가? 아, 그건 그렇고 연극 어땠나? 아주 재밌었지.
네, 진짜 재밌었죠.
네?
어,
재밌어요?
어.
아, 네, 그렇죠. 네, 정말 재밌습니다. 정말이지 몇 년 만에 웃어봅니다.
아, 그래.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는가?
어떤 부분이라뇨? 제가 재채기했던 얘기 아닙니까? 카카, 두 번째를 졌습니다.
아이, 좀 얼른 잊어버리라니까. 아, 여보, 갑시다. 아, 비라도 올 것 같은데 머리가 엉망이 되겠어.
조심들 좀 하라 그래요. 더구나 당신 머리에 재채기를 하다니.
응, 그래. 수고했어.
아, 드디어 나 망했구나, 망했어. 난 내일 아침이면 당장 모가지야. 아니, 최소한 지금 일하고 있는 숯불가에서 안심한 잡종가로 쫓겨날 거야.
이반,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뭐라고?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요. 당신이 한 의미 없는 재채기쯤 장관님은 그냥 다 잊어버렸을걸요?
그럴까? 당신 생각엔 정말 그럴 것 같아?
사실은 저도 약간은 걱정이.
그렇게 둘이는 걱정스럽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가요. 네? 아이, 참, 집에 가요. 어?
소냐, 장관님께 토끼타월이라도 사다 드릴까?
아니, 아니, 집에 가. 어?
아,
괜찮아.
한순간 밝게 빛나던 장래의 밝은 꿈은 산산이 부서졌던 것이죠.
아, 아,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생긴다. 바보 멍청이! 씨! 그놈의 영국 구경 뭐하러 갔지? 아니야. 아, 아니야. 아, 괜시리 뻐기느라 특석에 앉지 말고 그저 낮은 계급 사람처럼 일반석이나 앉을걸. 그래. 우린 서로 평범하게 재치기 한 사람들 아니야? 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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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시간이에요, 네?
가만히 있어봐, 소냐. 내가 직접 장관님을 찾아갈까? 직접 찾아가서 아주 예의 바르고 정직하고 효과적이면서 매력적으로 설명을 하면 그래, 장관님도 별수 없이 용서를 하실 거야.
어휴, 진짜. 아, 그러다가 진짜 다 잊어버린 장관님한테 또 생각나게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정말.
음, 아니야. 난 남자야. 점잖은 신사라면 신사다운 행동을 해야지. 음, 음.
여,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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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그렇게 그날은 갔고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마침 그날은 장관님께서 직접 탄원을 듣는 날이었기 때문에 이반은 앞서온 오륙십 명의 탄원을 모두 마친 뒤에야 이반의 차례가 될 수 있었죠. 아침이 가고 저녁이 거의 다 갈 무렵에서야 이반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사람.
카카, 전 마지막 사람입니다.
어, 좋아. 마지막 사람.
카카, 바로 접니다.
아, 그래. 뭘 탄원하러 왔나?
전 탄원할 게 없습니다. 탄원하러 온 게 아니니까요.
아니, 그럼 뭔가 내 시간을 낭비하러 왔나?
아, 아 아닙니다, 카카. 전 용서를 빌려고 왔습니다. 제가 한 재채기 속에는 아무런 정치적, 사회적 동기도 없고요. 어, 어떤 정의나 폭력도 없는 아주 순수한 신, 신께서 시키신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코가 생긴 나를 저주합니다. 정말이지 이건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제 코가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 제 많은 이 코를 벌하시되 고대에 있는 죄 없는 몸뚱이는 용서하십시오, 카카. 카카, 죄송합니다.
이봐, 젊은이.
네, 카카.
내 말 잘 듣게. 나는 자네 코에 대해 조금도 유감이 없어. 아, 이런 하찮은 일에 신경 쓸 정신이 없단 말일세. 그러니 집에 가서 따뜻한 물로 목욕이나 하게. 음, 뭐 차가운 물로 해도 상관은 없으니까. 좌우간 뭐든 하라고. 응? 에휴, 그렇지.
Yes! Yes! 감사합니다. 신의 축복이 카카와 사모님과 온 가정이 넘치시기를. 그래서 나날이 행복하시고 밤에는 낮보다도 더 행복하시기를.
이제 커다란 안도감이 이반 체르비아코프를 감쌌습니다.
아침마다 카카의 창문 밖에 새들이 날아와 노래하고 카카의 커피가 진하고 뜨겁게 빕니다.
일순간 무겁던 짐이 한순에 벗겨진 것이죠.
카카가 앉았던 이 의자를, 이 의자를 숭배합니다. 음. 그리고 그 의자에 앉았던 카카의 바지도 숭배합니다.
이반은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인생은 정말이지 기쁘고 신나고 행복한 것이었습니다.
오, 하느님, 전 행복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반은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있자. 혹시 내가 아주 잔인하고 인정 없는 농담의 대상이 되어서 놀림을 당한 건 아닐까?
장관이 자기를 무시한 게 아닐까?
나를 벌줄 생각도 없으면서 왜 그렇게 무시한 태도로 막대했지?
정말 재채기쯤이 별게 아니라면 왜 꼴도 보기 싫은 것처럼 집으로 가라고 했을까?
맞아. 그날 밤에 당한 일에 화가 나서 빈정댄 게 아닐까?
이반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아! 혹시! 혹시! 화가 나!
그렇게 고뇌하며 밤을 지샌 이반은 아침이 되자 아내인 소냐를 불렀습니다.
소냐, 소냐, 소냐!
네! 아, 여보, 무슨 일이야? 왜 이러고 있어요? 네?
나 무시를 당했어. 모욕을 당했다고.
아니, 무시를 당하다니. 누구한테요? 누가 당신같이 예의 바르고 점잖은 사람을 무시하고 모욕한단 말이에요. 네?
누구냐고? 브라시르프 장관이야. 그자가 그랬다고.
뭐라, 뭐라 그랬게요?
악당 같으니라고 씨. 나를 교활한 수법으로 농락하다니. 하마터면 깜빡 속아 넘어갈 뻔했다니까.
어쩐지 생긴 게 영 교활스럽더라니? 어? 그래갖고 뭐라 그랬는데? 어?
맞아. 그런 교활한 방법으로 장관까지 됐을 거야. 모든 게 다 계획적이야. 내가 자기한테 찾아가 필두로 모든 걸 꾸민 거고, 난 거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무시를 당한 바보꼴이고.
자꾸자기 그냥.
소냐, 내가 내가 얘기를 했어. 하루 계급의 의견을 얘기해 주겠다 이거야.
아, 그래요. 좀 잘 좀 가서 얘기해 좀 봐요. 어?
세상은 모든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거고, 따라서 어떤 나라의 어떤 색깔이라도 다른 사람한테 지책을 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럼. 그럼, 그럼.
그래, 무시를 당해야 할 건 내가 아니라 바로 장관이라고!
잘해? 어? 잘하고 와.
그렇게 이반은 다시 그자를 무시하러 갔습니다.
자, 다음 사람. 자, 다음 사람.
장관님, 저를 도와주시겠죠? 저를 도와달라고 하느님께 빌겠어요.
어, 잠깐, 잠깐만!
그래도 아니.
잠깐만!
아이, 부인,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에요.
어우, 미친 여자 다 있어. 어우, 진짜. 씨. 아, <clears throat> 아, 마지막 사람. 어, 이봐, 마지막 사람. 아니, 자네 뭐야?
뭐라뇨? 접니다, 카카. 저를 모르시습니까? 예, 제 얼굴을 보세요. 바로 접니다. 제가 다시 왔습니다.
뭐? 다시 왔다고?
아, 이반 체르디아코프입니다. 카카가 말씀하신 대로 집으로 돌아가긴 했지만 더운 물이나 찬물이나 목욕은 안 했습니다.
에이씨, 누가 이 지저분한 놈을 들여보낸 거야? 대체 자네 뭐야?
<laughs> 뭐냐고요? 제가 누구냐 이건가요? 네! 카카께서 거기 그 책상 뒤에 앉아서 자네 대체 뭐야? 하고 질문하실 수 있으시겠죠. 멋진 책상에다 장관이란 높은 자리에 귀족의 일원이니까 저 같은 밑바닥 공무원에게 뭐냐고 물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속에는 이런 뜻이 들어있어서 사람이란 명령한 사람과 복종한 사람이 있고 봉사하는 쪽이랑 봉사받는 게 <laughs> 당연하다. 그래서 누군가는 무시를 하는 거고 누군가는 모욕을 당하는 게 하나도 이상한 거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쉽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자네 뭐야 하고 말이죠.
아니, 거기 서서 무슨 헛소리야? 대체 용건이나 해!
예? 예. 용건을 말씀드리죠. 전 이씨, 저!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저 기치각을 사과드려 왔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리하게 용서받을 수 몰라서 카카, 그 잠깐만 용서해주세요.
와, 어! 야, 야, 나가! 나가라고!
무리하게 안
당장 꺼지라고! 내 눈 상판대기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으니까 알았어? 응? 한 번만 더 내 놈 면상이 내 눈에 보인다면 그때는 그냥 아주 밟아버릴 거야! 씨. 아, 자네 이름이 뭐라 그랬지?
이봐, 제레냐체! 어, 가가, 가가,
아, 세금 부부가 이 자식아! 이런 벌레 곤충! 아이씨! 쓰레기 같은 자식! 너희 그냥! 번개 같은 자식아! 번지만도 못한 자식! 아유, 진짜 확! 아유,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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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유.
그 순간 이반의 몸속에서 무엇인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죠. 무언가, 아주 중요한 무언가. 그래서 한번 깨지면 다시 고칠 수도 없는 그런 어떤 것. 어쩌면 생명력 그 자체.